AI 아나운서가 전해드리는 날씨와 생활입니다. 목요일인 7일은 전국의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다만 늦여름 날씨는 꺾이지 않고 계속될 텐데요. 습도가 높아서 체감상 더 덥게 느껴지겠습니다. 한편 강원 동해안과 경상권 해안, 제주도 해안에는 너울성 파도가 높게 일겠습니다. 해안가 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 날씨입니다. 부경은 하늘빛 맑겠습니다. 아침 출근길부터 와닿는 공기가 제법 선선할 텐데요. 다만 아침과 낮의 기온차가 무려 10도 넘게 벌어지겠습니다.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부산 아침 기온은 21도입니다. 낮 최고 기온은 전 지역 28도에 분포합니다. 경남의 아침 기온은 17도에서 20도입니다. 낮 최고 기온은 30도 안팎에 머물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9월 11일 월요일에는 제주에 비가 내리겠고요. 당분간 늦더위가 계속되겠습니다. 가을 기운이 점차 고개를 들면서 일교차가 나타나기 시작했는데요. 급격한 기온 변화에 건강 상하지 않도록 얇은 겉옷으로 체온 조절 잘해 주셔야겠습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9월 8일 금요일부터 9월 12일 화요일까지 아침 기온이 17도에서 24도에 분포하겠고요. 한낮 기온은 25도에서 31도로 평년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우리나라 주변 기압계의 흐름에 따라 예보가 변경될 가능성이 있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최신 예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바다 날씨입니다. 동해상과 남해상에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고 물결이 최대 4.0m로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생활정보입니다. 햇빛이 강해지는 만큼 자외선 지수도 매우 높아질 텐데요. 자외선 차단제를 외출 30분 전에 꼼꼼히 발라주시고 2시간마다 덧바르는 것이 효과적입니다.